과천에서 만나는 프리미엄 라이프, 현대건설이 새롭게 선보이는 하이엔드 브랜드 디에이치 아델스타가 드디어 이달 말 분양을 시작합니다. 경기도 과천시 주암장군마을에 위치한 디에이치 아델스타. 서초와 맞닿은 입지로 강남·양재 등 주요 도심과의 연결성이 탁월합니다. 신분당선 양재시민의숲역, 양재IC, 강남순환고속도로, 양재천과 매헌시민의숲, 서초문화예술공원 등 자연 인프라까지. 이곳은 과천이지만 실제 생활은 서초 중심으로 이어지는 실입지 프리미엄을 갖췄습니다. 지하 3층부터 지상 최고 31층까지 총 880가구 규모의 대단지. 그중 59, 75, 84 타입 348가구가 일반 분양됩니다. 실수요자 선호도 높은 중소형 평형 중심으로 구성되었죠. 과천 최초의 DH 단지답게 설계와 마감, 커뮤니티까지 모두 차원이 다릅니다. 약 100m 높이의 스카이 브릿지, 감성적 조망과 프라이빗 라운지가 결합된 스카이라운지, 고급스러운 커튼 월룩 외관 디자인, 그리고 단지 전 가구는 남향 위주 배치로 쾌적한 일조와 조망을 확보했으며 프라이빗한 실내 공간과 다양한 특화 설계가 적용됩니다. 단지 내 커뮤니티도 마치 고급 리조트처럼 꾸며집니다. 실내 하프코트 체육관, 사계절 러닝트랙, GX룸, 필라테스, 피트니스, 골프 연습장 2곳, 사우나, 시네마룸, 파티룸, 키즈존까지. 교육 환경도 뛰어납니다. 배정학교 양재초등학교, 인근 강남 8학군 영동중, 언남고, 주변엔 LG전자 R&D, KT연구센터, 현대차 기아빌딩 등 대기업 오피스 밀집지역, 직장과 집이 가까운 직주 근접의 완성입니다. 과천이지만 서초 생활권, 생활 인프라부터 미래 개발까지 누릴 수 있는 입지. 그리고 현대건설의 하이엔드 브랜드 DH가 만드는 새로운 주거의 기준. 디에이치 아델스타. 지금 프리미엄의 미래를 예약하세요. 청약 일정 8월 25일 27일. 입주 예정 2028년 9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